네, 안녕하세요, JOKJANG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건물을 보러 왔는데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좀 특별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PT에서 낙찰받아서 세팅하고 있는데요. 서울에 건물을 갖고 싶다 그러면 정말 많은 돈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해당 건물은 전세값 정도만 가지고 낙찰받아서 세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는 뒤에 드릴 건데요. 일단은 낙찰을 받아서 이제 명도가 끝났고 지금 이제 내부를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공사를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공사를 했을 때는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되는지, 그리고 지금 애로사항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전혀, 전혀 공사를 안 한 것 같죠? 이제 공사가 막 시작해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철거를 하고 있고 그런 상황이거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인데 빠바밤. 네, 지금 굉장히 깨끗해진 거거든요. 이게 원래 뭐가 있었냐면은 진짜 오래된 화장실이 <laughs> 세팅되어 있었는데 타일을 깔고 청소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2층에 올라갈 건데요. 2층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사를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문을 통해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공사 흔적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딴 데는 다 철거물이 많이 없는데, 근데 여기만 지금 철거물이 많거든요. 왜 그럴까요? 이 철거물은 다 화장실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보면은 다 이제 화장실 청소를 하면서 덧방을 한 거거든요. 덧방? 이게 보면 우리가 덧방한 흔적들인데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장실 같은 경우에 이제 세입자 갈 때마다 이제 인테리어 한단 말이에요. 인테리어 할 때 원래는 바닥을 까고 까고 타일을 붙여야 되는데, 대부분은 그 바닥을 까는 작업이 시끄럽기도 하고 비용도 많이 들고 하다 보니까 그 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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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화장실 문을 딱 닫았을 때 슬리퍼가 있어도 다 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덧방하다 보니까 안 닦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에 이제 공사할 때 이런 식으로 화장실에 있는 그 바닥에 있는 타일을 다 깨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사를 한번 대부분 한번 싹 할 때 바닥을 까면 좋겠다라고 해서 다 이렇게 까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방 하나, 그리고 방 두 개. 방도 보면은 넓어요. 오래된 집 치고는 되게 천장고도 높습니다. 제가 한 180 가까이 되는데 손에도 안 닿이죠, 이렇게. 네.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이 천장고가 낮을 때 문제거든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천장고도 높아서 굉장히 그 개방성도 좋은 것 같아요. 또 2층 같은 경우에 일로 들어왔잖아요. 제가 이제 한 개 호수는 저 뒤로 가면 돼요. 이제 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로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이렇게 통로를 통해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들어가다 보면은 왼쪽 편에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1호, 2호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호 같은 경우에는 방 두 개, 거실 하나 돼 있는 거고, 2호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2호가 1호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그렇죠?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방 하나, 방 하나, 화장실. 이 보이시죠? 이 화장실이 <laughs> 원래는 이까지 까야 되는 거예요. 이까지. 여기 이까지 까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어디까지 올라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 있죠. 여기까지. 화장실이 <laughs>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원래는 어디까지 된다? 이렇게 이까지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지 화장실에 신발을 놓으면 다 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닥을 지금 까는 작업 하는 거예요. 보면은 아까 얘기 드렸죠? 방이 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2층 1호, 2호 두 개가 있고요. 방 두 개, 두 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올라가 보실까요? 3층은 똑같아요. 보면은 3층 가볼까요? 아까의 구조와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공사하고 있고, 큰 방 하나, 작은 방 하나, 거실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네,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4층은 주인 세대예요. 주인 세대 가볼까요, 우리? 아까랑 구조가 좀 다릅니다. 아까는 일로 나가는 문이 있었잖아요. 옆에 호수 가기 위해서. 근데 없어요. 없고 4층 이제 이렇게 한 개 호수만 쓰거든요. 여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주인 세대가 되어 있고, 지금 많이 이제 이렇게 공사 흔적들이 보이죠. 보면은 여기 방 하나, 방 하나, 그다음에 들어오면은 여기 거실 이렇게 쭉 빠져 있죠. 빠져 있으면 거실 되어 있고, 여기도 보면 이렇게 천장 개방감 되게 좋죠. 보면은 여기 봤을 때 이렇게 점프도 안 될 정도로, 그래서 아, 되게 높게 잘 개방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고, 이렇게 창문을 봐도 뻥 뚫려 있잖아요. 아, 개방감 좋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방 하나, 여기 이제 방 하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방, 이렇게 방 되어 있죠. 이렇게 앞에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뻥 뚫려 있어가지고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직접 실거주를 하면서 내가 밑에를 임대를 놓는다라고 할 거거든요. 이렇게 1층, 2층, 3층, 4층까지 한 건물이고요. 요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옥상도 있거든요. 옥상 가볼까요 한번? 옥상을 가보면 이렇게 작은, 옛날에는 방같이 썼어요. 이번에는 이제 방같이 쓸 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옥탑방 같은 경우에는 이런 주택의 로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임차를 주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임차 주지 않고 직접 쓸 거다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개방감이 쫙 넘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할 것 같긴 한데, 뭐 처제 겸 다락방을 쓴다 하니까 폴딩기를 쫙 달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딱 이제 착 펼치고 여기 데크를 깔고 하면은 꽤 이쁠 것 같긴 하거든요. 데크를 까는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보면은 분명히 여기 옥상에서 고기를 구워 먹을 거예요. 고기를 구워 먹는데 불똥이 튄다. 근데 밑에 떨어진다 나가면은 거기서부터 누수가 시작되거든요. 누수를 막기 위해서라도 데크를 깔고 불똥이 튀어도 되는 그런 그 컨디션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잘 보셨나요? 어떠셨나요? 서울에 내 건물을 가지고 싶다 하는 분들께서는 꼭 보셔야 되는데, 이런 건물, 서울의 이 주요지에 있는 송파에 있는 이 건물, 정말 많은 돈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 생각을 좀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 생각을 할 때는 아파트보다 훨씬 더 안전한 투자 중에 하나가 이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 실투자금으로 따지면요, 정말로 빡빡이 한다 그러면 대출을 90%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90% 받으면은 20억이다 그러면 2억 필요합니다. 취득세 하면은 한 3억 가까이 필요하겠죠. 공사하는 비용 한 1억 5천 들었거든요. 보면은 그 정도 견적 나왔으니까. 그러면 4억 5천, 4억 5천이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내가 내 집을 구하는데 4억 5천만 원 돈은 들 수 있잖아요. 위에 맨 위에 살 거니까는. 자, 그리고 또 뭐냐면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를 들어갔어. 그럼 뭘 내죠? 이자 내잖아요. 그 이자 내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하지만 이런 건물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자에 대한 부담이 없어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1층 3개 호실에서 임대료가 나와요. 그렇죠? 2층, 3층 2개 호실, 2개 호실, 총 4개 호실에서도 임대료가 들어옵니다. 자, 그럼 어떻죠? 그러면 내가 내는 이자가 월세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가 내야 되는 이자에 대한 부담이 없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아파트보다 좀 더 안전하고 돈을 모을 때에는 훨씬 더 좋은 투자가 이런 건물 투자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건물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 그러면 그 어떤 것들보다도 정말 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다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아파트, 빌라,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만 보는 게 아니고 다양한 시각으로 좋은 물건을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